오늘은 장애인 주일입니다. 우리의 관심 가운데 부활주일 다음 주일이긴 한데 우리의 생각 속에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한번 생각해보면요. 우리는 과연 온전하다고 할 수 있는가? 우리는 비장애인이라고 말을 하는데 또는 무장애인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 온전이라는 단어에 비추어 봤을 때 나는 백 퍼센트 온전하다고 할 수 있는가? 나는 온전하다면 그걸 숫자로 표현한다면 과연 몇 프로 온전하다고 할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정상과 비정상의 기준이 무엇일까? 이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니까요. 우리는 어려서 점점 어린아이가 어른이 되어갑니다. 그러면 어린아이가 정상입니까? 어른이 정상입니까? 그리고 과연 정상은 몇 세 때가 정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막상 어른이 되고 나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누구를 보고 생각합니까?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면요. 그 천진난만한 웃음과 아직 때묻지 않는 그 모습을 볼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직 온전치 않은 놈, 뭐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보고 오히려 내 모습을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내가 저렇게 순수할 때가 있었는데, 내가 저렇게 정말 천진난만할 때가 있었는데 라고 지금의 모습을 한탄할 때가 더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의 모습이 더 온전한 겁니까? 아니면 어렸을 때 그 모습이 온전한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지금의 모습을 살아가고 내가 온전하다고 말하고 나는 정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항상 다른 모습을 보면서 내 모습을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어른이라고 완벽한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겉으로 보여지는 어떤 장애가 없다고 해서 나는 완벽한 존재고 나는 장애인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렇더라고요. 계속해서 자라가고 우리가 어른이지만 아이를 통해서 배우는 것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의 모든 관계는요, 상호 보완적인 관계더라고요. 제가 키가 크다라면 키가 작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기준에 의해서 나눠지는 거지, 만약에, 만약에 제가 어느 농구팀이나 이런 데 가면요, 저는 결국 키가 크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 거기에 맞춰져 있는 기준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지금은요, 우리는 누가 세워놓은 기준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고, 누가 만들어 놓은 기준에 의해서 왜 온전치 못하다라고 우리는 말하고 우리는 거기에 휩싸여 있는 것일까요?
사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가 맞습니다. 우리는 아직 온전하지 못해요. 그런데 이런 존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거예요. 지난주일 부활주일이 바로 그 사랑을 증명해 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부분, 우리의 온전치 못한 모습을 보고 그냥 머무르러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전하지 않은 모습 가운데 온전하신 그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요. 잘 보면 인간관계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서점에 한번 가보십시오. 인간관계를 어떻게 맺을 것인가 라는 수많은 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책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참 정리도 잘 되어 있고요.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돈을 주고 사서 볼까? 여러분들 관계를 위해서 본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 책을 본다라면 단순히 내가 좀 더 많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관계 때문에만 그 책을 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인간관계를 이용해서 좀 더 많은 사람, 좀 더 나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을 만나서 좋은 관계를 맺어서 사실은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좀 더 성공이라는 것에 더 가까워지기 위해서 관계를 맺고 있는 우리의 현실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안타까운 것 같기도 해요. 물론 이렇게라도 좋은 관계를 맺으면 괜찮은데 우리는 이렇게 관계를 맺어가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불완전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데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내가 관계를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아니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 관계를 주고받는 개념으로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면 나에게 뭔가를 더 주시겠지. 사실 좋은 말로 표현하면 내가 하나님께 신앙생활을 잘하면, 그리고 내가 뭔가를 더 헌신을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지. 우리가 아는 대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의 무엇인가를 주시겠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물론 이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저도 하나님의 복을 항상 기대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항상 할 수 있는 것이 얼마 없습니다. 제가 우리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얼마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복을 주실 것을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주고받는 관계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왜냐? 제가 하나님께 별로 드릴 수 있는 것이 없더라고요. 주고받는 관계라고 말하지만 사실 얼마나 뭐 대단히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발로 바라는 것들이 있어요. 저는 주고받는 관계가 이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놀라운 은혜를 사실 경험을 했어요. 너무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많은 것을 받고 십자가 사랑 안에 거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이 십자가를 우리의 현실 가운데서는 내팽겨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자가 사랑의 의미가 계속 이어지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 거해야 되는데, 우리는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주고받는 관계 가운데서 내가 이렇게 못하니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모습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주는 놀라운 구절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십자가 사랑으로, 온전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우리 개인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자 다 이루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있어요. 그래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근데 아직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무엇이 있느냐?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지금도 인도해 나가시는데 마치 아직도 우리가 뭔가를 하지 못해서 나는 그 사랑을 내가 내 안에서 이루지 못한 것 같아서 아직도 두려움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뭔가를 하지 못하니까 나는 하나님부터 복을 받지 못할 거야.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더 섬기지 못하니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할 거야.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형벌 가운데 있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요, 두려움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두렵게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내 삶 가운데 실현될까 봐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도 사실 순수한 마음으로 대해도 되는데 인간관계 법칙이 하는 모든 책들을 보면 이용당할까 봐, 또는 내 미래의 삶이 불투명해서 제대로 된 대접을 받지 못할까봐 인간관계를 잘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 원리가 다 맞는 말일 거예요. 정말로 필요한 말들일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나온 책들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큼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생각해 주는 것을 그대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세요. 때로는 이런 우리의 모습이 싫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내 모습을 보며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느낀 자로서 내 모습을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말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우리를 사랑해 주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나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관계로 사랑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 이렇게 경험한 것을요, 우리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함께 그 사랑을 나눠줘야 하는 거죠. 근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랑을 나눠주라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주고받는 관계로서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도 별로 없는데 어떻게 우리의 가진 걸 가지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내 사랑을 전해줄 수 있겠습니까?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관계를 맺어주신 것처럼 나도 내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먼저 그 사랑을 경험시켜 줌으로 그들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우리 주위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내가 가진 원천을 가지고 줄 수 없는 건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손을 먼저 내미는 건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누가 책임져 주시느냐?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른과 어린아이가 관계를 맺을 때 서로 얻는 것이 있어서 관계를 맺습니까? 어린아이 입장에서는요, 그럴 수가 있어요. 과자도 얻을 수 있고 장난감도 얻을 수 있고, 하지만 어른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냥 어른의 입장에서는요, 우리가 마치 자녀를 키울 때 입장을 보면은 그냥 그 자녀가 웃는 모습, 그리고 반응하는 모습 자체만 바라보고 관계로 맺어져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행복하고 즐거운 거예요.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얻고 그 사람을 통해서 뭔가를 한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나 그 관계에서만큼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내가 먼저 다가가고 그들도 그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 길이고 우리 교회가 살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느끼시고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십니까? 그 사랑을 느끼십니까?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 기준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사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깨닫게 해주시고 경험케 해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증명시켜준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할 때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와의 사랑의 관계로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마중물 역할을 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고 온전히 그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인도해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에요. 아직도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그 믿겨지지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우리 이웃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내가 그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먼저 다가가는 우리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아직도 내 주위에는요, 이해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게 제일 어려운 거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가 온전하다고 생각되고 그 사람은 온전하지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 잣대가 세워지면 그 잣대에 의해서 그 사람을 평가하게 되면 여러분들 하나님도 그 잣대를 가지고 나를 그렇게 바라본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렇지 않거든요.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왜 두려워합니까? 두려운 일이 실제로 일어나서? 아닙니다. 두려운 생각이 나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주변의 이웃을, 형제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게 되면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내 삶이 훨씬 더 풍요로워져요. 여러분들 주변에 직장 생활을 할 때 주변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인간관계 법칙으로 보면은 얼마나 피곤합니까? 일일이 다 생각해야 되고 그 사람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행간을 따져야 되고 의미를 따져야 되고 얼마나 피곤합니까? 우리의 직책이 올라가고요, 직급이 올라가고 리더십의 자리에 있게 되면 모든 상황들이 그렇게 다가오게 됩니다. 한마디 말하는 것도 그냥 말을 할 수가 없고 의미를 생각하고 어떻게 받아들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더 피곤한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그게 사실 우리들의 삶이에요. 근데 그렇게 계속해서 살아갈 때 오히려 근데 그 있는 사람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할 수 있게 되면은요, 진짜 내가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는데 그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내가 품을 수 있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게 되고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사셔야 돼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마음껏 누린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물질이 더 많아지고 더 영향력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도 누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미 주어진 이 관계 가운데서 우리가 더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은 내가 먼저 다가가서 서로 사랑으로 미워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의 삶이 훨씬 더 풍요로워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내가 내 잣대를 가지고 남들을 정죄하고 미워한다라는 것은 결국 내 삶을 내가 죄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자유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이 부분만큼은 여러분들 내려놓는데 여러분의 모든 에너지를 쏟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야만 여러분의 삶이 물질과 상관없이 어떤 다른 거 외부의 평가와 상관없이 온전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생의 가장 큰 복인 거 아십니까? 환경이 내가 원하는 대로 바뀌어서 복을 누리는 것은 내 평생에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왜냐? 환경 때문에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내가 남을 바라보는 잣대가 내려지는 순간, 적어도 미워하지 않는 그 순간에 이르게 되면 적어도 여러분의 삶은 행복해집니다. 진짜로 행복해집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아까 말씀드린 보통 말하는 장애인들, 아니면 겉으로 드러나는 장애인, 아니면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사실 우리가 백 퍼센트 온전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백 퍼센트 우리는 여기서 뭔가 완벽하니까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다. 여기에 있는 분들도 서로 다 지체예요. 상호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서로의 모습을 통해 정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모습을 통해 은혜를 깨닫는 겁니다. 서로의 모습을 통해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게 교회 공동체고 그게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될 예수사랑교회의 방향이기도 하고요. 여러분의 삶이 훨씬 더 풍성해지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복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크게 누릴 수 있는 복은 하나님의 사랑인데요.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은 정죄하는 눈빛으로 미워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 순간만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황이 지속되는 순간에 여러분이, 아니 제가 언젠가 가고 싶은 천국이라는 곳이겠죠. 지금은 여기입니다. 그때를 바라보고 있지만 지금은 여기예요. 여기 상황에서는 미워하는 것만큼은 내려놓고 정죄하는 것을 내려놓을 때, 조금이라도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을 내려놓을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안에 찾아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평안함을 누리고 싶으십니까? 행복을 누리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다시 사랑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내 형제를 정죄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 주는 것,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것을 그대로 주는 것. 이 작업을 우리가 할 때 이거는 하나님이 그냥 하지 못하십니다. 꼭 우리를 통해서만 하세요. 이걸 할 때 그 통로가 이어지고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방법만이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살아갈 세대가 바뀌어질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고, 이 방법이 지금 코로나 상황 가운데 침체되어 있고 이 모든 교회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다시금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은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여러분이 보시기에 뭔가 새롭게 되기를 원하신다라면 저부터 그리고 우리들이 함께 서로 정죄의 눈빛을 내려놓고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모든 것들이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사랑입니다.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도록 적어도 내 자신의 삶 가운데서 내 자신이 바라볼 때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다시 사랑으로 회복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